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사는 이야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회사에서 만난 지금의 와이프와 결혼을 한 지 벌써 5년차가 되어가는 유부남입니다. 저희 부부는 여느 부부와 다름없이 소소하게 다투기도 하지만 그래도 결혼을 한 것에 후회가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처가댁은 장인어른은 대기업 임원이시고 어머님은 전업주부입니다. 2살 터울의 남동생이 저희 와이프네 가족들이고요. 저는 저희 집 외동아들이고 아버지는 버스 운전기사, 그리고 어머니는 목욕탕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처음 저와 결혼을 약속하고 시댁에 갔을 때 탐탁치 않아 하던 처가댁은 결혼을 하고 나서도 저를 대하는 행동에서 변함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이번에 저희 아버지께서 정년퇴직을 하게 되어서 아내와 함께 작은 선물이라도 준비를 하는 게 좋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와이프는 적당한 선물을 고르겠다고 하면서 동생과 함께 백화점에 들렀고 퇴근을 하고 저도 함께 선물을 준비하기 위해서 백화점으로 갔습니다. 멀리서 보니 와이프와 처남이 카페에 앉아있는 게 보여서 저는 한 걸음에 다가갔는데 근처로 가니 이야기 소리가 들렸습니다. 뭔 버스기사 정년하는 게 대수라고 선물까지 준비를 해? 그래도 몇십 년을 일하셨으니 이 정도는 해드려야지. 누나 혹시 시월드 그런 거 아니야? 아, 그런 거 아니래도? 그럼 뭔 운전 때려치우면서 선물까지 준비하게 시켜. 누가 보면 이재용이 퇴임하는 줄 알겠다. 비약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나도 얼른 집에 가서 쉬고 싶다. 분명 저희 아버지를 무시하는 대화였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누구보다 성실하고 일에 최선을 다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친절 운전수상도 몇 번이나 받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다른 사람은 몰라도 백수인 처남이 저희 아버지를 욕하는 건 기분이 상당히 안 좋았지만 제가 대화를 들은 걸 모르기도 했고 원래 처가댁 식구들이 저희 집안을 무시하는 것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일단 화를 삭히고 아버지께 드릴 좋은 구두 한 켤레를 샀습니다. 차가 없는 처남을 데려다주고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 그리고 아버지의 퇴직날 저희 가족들은 외식을 했고 아버지는 퇴직 후 개인 택시라도 하려고 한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부끄럽다는 듯 웃으셨는데 갑자기 옆에서 풋 하는 소리가 들렸고 옆을 돌아보니 와이프가 비웃듯이 웃고는 저에게 목에 사레가 들었어, 미안 이라며 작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동안 처가댁에서 저만 무시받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 저희 집안 자체가 다 무시를 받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른 가족들이 못 들어서 다행이긴 했지만 와이프의 그런 태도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었고 기분이 나빴습니다. 얼마 뒤 처가댁에 장인어른이 생신이라 저녁을 먹고 술을 먹은 날이 있었는데 그날은 처남이 취업을 한 날이기도 해서 다들 기분이 상기되어 있었습니다. 처남은 무슨 작은 회사에 들어갔다고 들었는데 그게 뭐 그리 잘한 일이라고 계속 칭찬을 엄청 하더라고요. 그러다 장인어른과 장모님은 주무시러 들어가셨고 저와 처남 그리고 아내가 남아서 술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처남이 갑자기 저희 아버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매형, 퇴직 선물을 잘 전해드렸어요? 고마워 처남. 아버지가 좋아하더라. 그런데 이제 퇴직하셔서 하는 말인데 고생 많이 하셨겠어요. 뭐, 그렇지. 마음 써줘서 고마워. 근데 그 일 같은 거 하다 보면 손님이 때리고 이런 것도 많다고 하던데 사돈 어르신은 괜찮으셨어요? 다행히 그런 일은 없었던 것 같네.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와이프가 막 웃으면서 처남에게 미친놈이 자기소개하고 있다면서 혼자 자지러지게 웃더라고요. 여보, 당신 취했어. 아니, 예전에 저놈 저거 고등학교 때 버스 타고 가다가 뭐가 마음에 안 들었는지 버스기사를 막 때렸잖아. 그 말을 듣고 있던 처남이 갑자기 아니, 그때 화장실 가고 싶어서 문 좀 열어달랬더니 정류장이 아니라 안 된다잖아. 그럼 거기서 싸? 버스기사 때리고 버스 안에서 담배 피고. 아우 진짜 그 시간만 해도 정거장 몇 번은 갔겠다. 기사 미친놈이 문 잠그고 못 내리게 하는데 어떡해. 결국 경찰까지 오고 그게 다 뭐야. 쪽팔리게. 두 사람은 한참을 신나게 웃고 떠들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머리에 너무 열이 올라 필름이 끊길 것 같은 기분을 느꼈어요. 제가 그만큼 열이 받았던 건 버스기사를 무시하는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두 사람에게도 기분이 나빴지만 제가 막 대학생이 되었을 무렵 병원에 입원한 아버지의 모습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병실에 막 들어갔을 때 교복을 입은 한 남학생이 무릎을 꿇고 울며 사과를 하고 있었고 저희 아버지는 그런 학생을 토닥여주는 그런 모습들이요. 학업 스트레스가 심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다고 본인도 아들을 대학에 보내봐서 안다고 하면서 따뜻하게 말을 하던 목소리를 기억합니다. 저는 그날은 무슨 장면인지 알지 못했지만 제가 이런 사고를 알게 되었을 때는 이미 합의까지 다 끝난 시점이었어요.
아버지가 버스를 운행하던 중 한 학생이 차를 세워달라고 했고 원칙적으로 정류장이 아닌 곳에 차를 세울 수 없어 그 학생에게 말을 했는데 그게 기분이 나빴던지 학생은 갑자기 아버지를 무차별하게 폭행을 했고 버스 안에서 담배를 피우고 있었다고요. 그리고 그걸 말리려는 다른 승객들에게도 침을 뱉는 등 위험한 행동을 하기에 결국 맞으면서 112에 신고를 하고 사건이 마무리가 되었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이야기를 전해 듣고 그 학생을 찾아내 때려 죽이고 싶었는데 끝끝내 아버지가 이야기를 하지 않아서 찾아내지 못했는데 그날의 상황과 처남과 아내가 하는 상황이 너무 잘 맞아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마지막에 처남이 그 병신 같은 사람이 가서 무릎 꿇고 미안하다고 울었더니 바로 합의를 해줬잖아. 진짜 그때 꿀이었지. 저는 더는 그 자리에 있지 못하고 집으로 혼자 택시를 타고 돌아갔습니다. 아내에게 전화가 오긴 했지만 그냥 술에 취해서 집으로 갔다는 말을 둘러대고 혼자 집에서 생각을 하는데 너무 어이가 없을 뿐이었어요. 어렸을 적에 그렇게 행동을 막 하고 다녔으면서 성인이 되고 나서도 저렇게 행동을 할 수 있는죠. 같이 웃으며 이야기를 하는 아내에게도 정이 다 떨어졌고 특히 처남은 그 자리에서 찢어 죽이고 싶었습니다. 그래도 때가 아니라 생각을 하면서 참고 또 참았는데 결국 일이 터지게 되었어요. 처남이 출근길에 버스를 탔다가 그 버스 안에서 버스 기사에게 쌍욕을 하는 등 소란을 피워서 주변 시민들이 말렸다는 내용이었죠. 생각이 없는 건지 처남은 저에게 전화가 와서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하는데 경찰서에 가서 시키는 대로 하라고 보냈고 그 다음날 신문기사에 처남의 난동과 관련된 기사가 나왔습니다. 저는 그날 우연히 그 기사를 보게 되었고 해당 기자에게 전화를 해서 제보를 했습니다. 그 사람이 몇 년 전 다른 버스기사를 폭행한 이력도 있는 걸로 안다고 연도와 버스 번호 등을 알려줬더니 며칠 뒤 추가된 내용으로 기사가 떴어요. 처남은 그 버스 기사에게 사과를 하며 빌었지만 마침 저희 아버지와 지인이라 저와도 친분이 있던 기사님이셨고 저는 그 버스 기사님께 예전에 전적이 있는 사람이니 가능한 합의를 해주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끌고 끌다가 결국 합의를 했고 처가댁에서는 꽤 많은 돈을 지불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일이 마무리가 되자 처남은 기다렸다는 듯이 여자친구와 결혼을 하고 싶다고 했고 곧 상견례 일정이 잡혔습니다. 저는 처남이 누군가와 가정을 이루고 살기를 바라지 않아요. 화기애애하게 식사를 마치고 헤어졌고 저는 처남의 개인 SNS 계정을 타고 들어가서 여자친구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스크랩한 뉴스 기사와 함께요.
지금 결혼을 꿈꾸고 있는 사람이 이러한 사람이고 최근까지 폭행과 욕설을 하는 모습이 신문에까지 나왔다고요. 그 이후 처남은 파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앞으로도 처남은 다른 사람을 만나서 번듯하고 건실한 청년인 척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겠죠? 그런데 그 안에 본인보다 좋지 않은 처지의 사람들을 무시하고 폭행까지 일삼는 사람을 곁에 두고 결혼까지 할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아무리 꼭꼭 숨겨도 저는 매형이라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처남의 결혼을 하려고 할 때마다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어떻게 해서든 파혼을 시켜서 꼭 늙은 독거노인으로 쓰러져 죽는 걸 보고 싶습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 사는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